서울는 연합뉴스, 이승우 기자는 교보문고, 대표 이한우가 주최하는 스토리 공모전 올해 제육 회 대상작의 황세환 작가의 까막잡기, 범죄 없는 마을 살인사건이 선정됐다. 교보문고는 이십이일 대상 까막잡기를 포함한 올해 스토리 공모전 입상작을 발표했다. 우수상은 중장편 부문에서 김성준의 밤의 여왕, 김용훈의 크리스마스까지 백 일, 지소안의 비욘드 컨트롤, 이 단편 부문에서 김진아, 강남파출부, 강한빛, 로악인간, 이중세, 코의 무게, 최난영, 쿼바디스, 김웅기, 먼지를 먹어드립니다. 에 돌아갔다. 까막잡기는 범죄 없는 마을에 살인사건이 발생하면서 마을 사람들이 꼬리를 무는 우연으로 곤경에 빠진다는 미스터리물이다. 동화 부문에서는 김정미, 오합지졸 초능력단, 이병승, 침술도사 아따거 두 편이 우수상을 받았다. 대상 이천오백만 원, 중장편 우수상 오백만 원, 단편 이십 영만 원, 동화 부문 우수상 삼백만 원의 상금이 지급됐다. 올해 스토리 공모전에는 응모자가 천백칠십삼 명에 달해 일 회 때 사 마흔 명과 비교해 약 육 년 새 세 배 가까운 신장세를 보였다. 지난 오 회 공모전까지 모두 육십 편이 발굴돼 십오 편이 책으로 출간됐고 육 편은 영화 및 드라마로 제작됐다. 일 회 수상자인 싱글빌은 중국 후난티비에서 드라마로 방영돼 시청률 일 위에 올랐다고 교보문고는 전했다. 제육 회 교보문고 스토리공모전 시상식 대상 수상자 황세환 작가 좌와 교보문고 이한우 대표 레스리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이일 열한 시 육 분 송고.